안녕하세요, 레이볼트입니다. 오늘도 제가 쓰리알시스의 쿨러 들고 왔습니다. 이번엔 수랭쿨러 삼 열 모델 두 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오늘 리뷰에서는 이 수랭쿨러의 daisy chain cooling fan과 펌프 유닛에 대해서, 그리고 cooling 성능과 소음은 어떤지 에프에이치 삼육공과 비교 벤치 결과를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제품들 만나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업로드 해드렸던 알씨 천팔백과 함께 쓰리알시스에서 출시한 수랭쿨러 시리즈인데요. 십만 원대 초중반에 출시되었으며 두 가지 세부 모델과 블랙, 화이트 색상이 나와 있습니다. 패키지는 견고하고 깔끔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는 게 보이네요. 뭔가 깔끔한 게 눈에 띄는데 그건 전체 제품을 이렇게 꺼내봐도 다른 수랭쿨러 대비 확연히 다른 외형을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이는 cooling fan의 연결 방식이 독특한 것도 있고 라디에이터의 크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바로 이 라디에이터가 이십칠 밀리미터로 상당히 두께가 두껍습니다. 방열 면적이 그만큼 증가한 거고요. 이에 따라서 케이스에 설치하실 때 호환성 체크는 꼼꼼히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cooling fan입니다. 저는 화이트 모델이라서 아주 깔끔한 순백의 색상이 보이는데요. 스펙도 준수하지만 무상 보증이 삼 년이나 되어서 제조사의 자신감이 묻어나는 팬입니다. 거기에다가 이 커넥터는 일반적이지 않을 뿐더러 케이블이 상당히 짧은 게 보이는데요. 이건 바로 라디에이터에 내장된 daisy chain 커넥터와 연결하는 방식을 이 cooling fan이 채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서 세 개의 cooling fan을 연결하기 위한 여러 가닥의 케이블을 단 한 개로 줄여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로 묶인 팬들은 후면에 커넥터를 사용해서 메인보드와 연결하게 되죠. 이때 주의하실 점은 블랙 색상 커넥터만 피더블유엠 모니터링과 제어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메인보드와 연결하는 이 케이블을 반드시 검정 커넥터에 연결해 사용해주세요. 케이블이 드나들 여유 공간은 잘 반영이 되어 있는 이런 꼼꼼한 디자인도 인상적이긴 합니다. cooling fan은 거의 정사각형의 노멀한 프레임이라서 공기가 새어나갈 틈이 보이지 않고요. 튜브는 매끄러운 fabric 코팅이 잘 되어 있고 고급스러운 마감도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 이제 SE 모델과 XY 모델의 차이점인 펌프와 펌프 헤드를 한번 살펴볼 차례인데요. XY 모델은 유광 마감의 큼직한 펌프 유닛으로 수온 표시 기능이 내장되어 있고 원형 링 형태의 ARGB가 상단에 배치된 게 보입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고요. SE 모델은 상대적으로 작고 깔끔한 모습의 펌프 헤드로 깔끔함이 돋보이며 중심부는 물체가 깔끔하게 반사되는 infinity mirror를 장착해 두었습니다. 두 모델을 한번 비교해보면 확실히 우측의 SE 모델이 더 작고 하얗고 깔끔해 보이죠. 개인적으로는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도 깔끔한 SE 모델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베이스는 거의 동일하게 매끈하게 마감 처리된 구리 베이스로 되어 있는데요. 펌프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조립 방식에서도 다소 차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조립을 위한 액세서리들은 각인이나 태그가 잘 되어 있어서 조립 시 구분이 용이하고, 에이엠디의 두 세대 씨피유를 위한 특수 가이드들이 이렇게 기본으로 동봉되어 있는데, 여기서 젠 포용은 thermal compound 도포에 꽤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큰 용량의 thermal compound와 도포 주걱, 그리고 유용한 액세서리가 더 들어있습니다. 바로 최신의 인텔 에이엠디 소켓용 compound 도포 가이드인데요. 이 가이드를 쓰면 영상에서처럼 최신의 씨피유들의 thermal compound를 도포하실 때 고민 없이 가이드를 이렇게 올리고 펴 바르는 것만으로도 정량을 균일하게 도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cooling fan을 라디에이터의 커넥터가 아닌 일체형 케이블 하나로 연결해서 케이스 팬과 같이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케이블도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조립 그리고 호환성 테스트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텔 십삼 세대 기준으로 이와 같은 가이드와 spacer를 사용해서 조립을 하게 되고요. 그 위에 두 개의 스프링 나사를 사용해서 펌프를 결합해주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XY 모델 대비해서 SE 모델은 나사가 분리형이라서 조금 난이도가 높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저는 인텔 십삼 세대 씨피유와 함께 bending 교정 bracket을 사용해서 조립을 했습니다. 에이티엑스 보드 기준 일 번 슬롯 메모리와 살짝 닿기는 하지만 조립에 지장은 없었고요. 라디에이터와 메인보드를 연결하는 케이블은 길이가 상당해서 제한이 없다시피 합니다. 튜브를 깔끔하게 정리해줄 두 개의 클립을 사용하면 이처럼 튜브 정리도 잘 되었고요. 무엇보다 daisy chain 연결 방식 덕분에 내부의 선정리가 너무나도 쉽고 깔끔한데요. 이는 일반적인 삼 열 수랭 쿨러일 때와 비교해보면 그 차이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XY 모델은 펌프 헤드가 이렇게 이백칠십 도 회전이 가능한 점도 조립에 다양성을 제공해주는 것으로 좋네요. 이어서 하이라이트인 cooling 성능과 소음 측정 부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시스템은 인텔의 십삼 세대 만 삼천칠백 케이를 썼고요. BCF 적용 후에 강력한 부하 조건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Thermalright의 에프에이치 삼육공과 비교했는데요. 이미 성능만 보면 수랭쿨러 최상위에 랭크된 Thermalright 에프에이치 삼육공과 비교해서 오차범위 수준의 동등한 평균 온도값을 보여준 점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펌프가 조금 다를 뿐 거의 동일한 스펙인 두 모델 모두 뛰어난 성능으로 국내 유명 벤치마크의 결과와도 상당히 유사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SE 모델의 경우 경쟁 모델 대비 오만 원가량 저렴한 가격이라는 것을 감안하면 이 제품의 가성비가 어느 정도인지 누구나 쉽게 판단할 수 있죠. 이어서 소음 측정 부분인데요. 성능이 워낙 좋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감안해야 하는 결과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역시나 오차 범위 내의 결과로 경쟁 모델과 비슷한 수준으로 최대 알피엠에서는 다소 소음이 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는데요. 대신 베어링으로 인한 특이 소음이나 고주파음 같은 불편함은 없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전체 쿨러들을 사십 데시벨에 맞춰놓고 그때 온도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여기서는 상대적으로 경쟁 모델 대비 온도가 조금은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이는 소음에 타협하여 사용하시는 경우에만 해당하는 정보인 점 참고하시고요. 테스트 과정에서의 씨피유 전력 소모량은 평균 이백 와트 정도를 유지했는 게 보이고요. 시청자분들께서 사용하시게 될 씨피유와 쿨러 간 매칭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만 삼천칠백 케이 기준 온도가 팔십 도 이하로 유지되었기 때문에 어쩌면 당연한 결과겠지만 clock은 테스트 내내 안정적으로 유지되었음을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ARGB 엘이디 효과 여러분들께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SE 모델은 이처럼 인피니티 미러와 SOCOOL 로고가 몽환적인 느낌을 주고요. 컴팩트한 펌프 유닛 디자인과 잘 조화를 이루어서 상당히 이쁜 외형을 자랑합니다. XY 모델은 특수 기능으로 수온을 실시간으로 체크해서 엘이디에 표시해주는데 현재의 시스템 상태를 간접적으로나마 확인할 수 있는 재미를 주더라고요. 이 엑스와이의 펌프 헤드는 주변부 엘이디 링은 쿨링 팬과 주변 시스템 장치들과 잘 동기화를 이루어서 동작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중심부 로고와 숫자 표기는 색상의 변동이 없는 점 참고하시고요. 쿨링 팬은 광량이 꽤 되는 편이기도 합니다. 이제 요약을 통해서 오늘의 리뷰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라니 수랭쿨러 시리즈의 장점은 수랭 top class의 cooling 성능, 미친 가성비에 푸짐한 구성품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daisy chain cooling fan과 심플한 디자인을 강점으로 꼽아볼 수 있겠습니다. 추천 대상으로는 정상급 성능의 수랭 쿨러를 찾는 분들과 지저분한 시스템이 스트레스이셨던 분들, 마지막으로 가성비 최상의 긴 에이에스의 수랭 쿨러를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할 만하겠습니다. 요약입니다. cooling 성능과 가격표 보고 한번 놀라고, daisy chain의 혜자급 소품들 보고 또 한번 놀라게 되는 수랭 쿨러였는데요. 소음은 조금 있는 편이지만 성능을 중시하는 유저분들께 강력하게 추천할 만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한테 물으신다면 저는 SE 모델 선택할 것 같네요. 이상으로 리뷰를 마칩니다. 더 좋은 리뷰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